아니, 내게 필요한 건 이 녀석 하나다.
안녕하세요. 일생일격입니다. 오늘은 호크아이 육성기
중간계 결속이 필요해.
3탄을 가져왔습니다. 모두 재밌게 플레이하고 계신가요? 영광의 벽은 클리어하셨죠? 저는 호크아이를 선택한 걸 아직도 만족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플레이하면서 약한 걸 느끼지도 못했고 신속한 플레이도 가능하나 타 직업군 딜러들에 비해 조금 tanky한 느낌도 좋았습니다. 영광의 벽은 모두 아시겠지만 감동적이었고요.
이 뭔 개소리야!
저는 rapid shot을 주로 쓰는 호크아이를 플레이했습니다. 쿨 짧은 스킬이 최고지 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강력한 차지 샷 때문인지 약한지도 모르고 플레이했습니다. 그러므로 약하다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타 직업군의 강한 딜러들에 비하면 약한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중간 정도의 데미지로 완전한 거리를 재면서 공격할 수 있다는 것, 이게 궁수의 표본이 아닐까 싶네요. 또한 치고 빠지는 블레이드스톰과 무빙을 하면서 공격을 할 수 있는 아이덴티티 스킬마저 호크아이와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매칭 파티 플레이를 해나가면서 타 직업군에 비해 몹을 잡는 게 느리다던가 보스를 잡을 때 호크아이의 데미지만 약하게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그렇게 50렙을 달성하였고 50렙의 여러 컨텐츠를 즐길 생각에 신났었습니다. 첫 번째는 카오스 던전. 완전 hack and slash 느낌이 나는 던전이었습니다. 몹을 몰아서 사냥을 하는 다 지워버리는 그런 플레이가 가능했고 그랬기에 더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동거리가 길고 조금 시간이 오래 걸려 차차 질릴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이 던전을 돌면서 좋은 아이템을 구할 수 있다는 생각에 재밌게 플레이를 했습니다. 하지만 사람 일이 그렇게 마음대로 되지는 않더군요. 첫날 보상을 까보았는데 너무나도 참혹한 현실이 다가왔습니다. 첫날 모자만 3개가 나왔습니다.
No, God!
그래도 레이드 던전을 돌러 갔는데 로스트아크의 레이드 던전은 매우 잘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게임이 너무 쉬우면 재미없듯 조금씩 공략을 해가며 파티원들과의 소통을 통해 점점 쉽게 깰 수 있는 그런 컨텐츠였습니다. 또한 50렙을 달성 후에 각성을 진행 뒤 스나이프와 각성기를 배웠는데요. 데미지에 한번 더 놀라고 좋았습니다.
그리고 스나프의 저격 자세와 조준하는 이펙트 너무 멋있었습니다. 다른 파티원들이 이 장면을 공유하지 못한다는 사실이 아쉬울 정도로요. 그렇게 레이드를 끝내고 여기선 좋은 아이템이 나오겠지 라는 기대감이 부풀어 있었습니다. 레이드는 하루에 3번 가디언의 영혼을 수확할 수 있는 횟수를 주는데요. 그 3회만큼 돌아봤지만 전설 아이템은 먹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호크아이를 만렙까지 육성하면서 재미없다는 생각은 하나도 안 들더라고요. 또한 만렙 콘텐츠도 모두 재밌었습니다. 여러분의 육성기는 어떠셨나요? 무엇이 좋고 싫고가 아니라 자신의 클래스에 애정을 가지시고 플레이하시는 건 어떨까요? 아직 오픈 베타이고 수정사항 그리고 상향과 하향은 언젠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니 좋은 캐릭, 클래스보다 여러분들에게 마음에 드는 클래스를 선택하시는 게 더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